안녕하세요, 엘비탑하우스입니다. 밀양 산내면 현장 최종 기밀 테스트 현장입니다. 요 협회에서 시행하는 이 기밀 테스트에서 시간당 일 회 미만이 나와야 협회 기준에 충족이 되는 거고, 어, 협회에서 인증하는 패시브하우스로서, 어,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지금 현관 쪽에 blower door 테스트를 위해서 장치를 설치했고요. 저기 보이는 팬으로, 어, 외부와 내부의 기압차를, 어, 오십 헥토파스칼 요 정도 수준으로 기압차를 줌으로써 내부의 기압을 낮추게 되면, 어, 기밀하지 않은 곳으로 외기가, 어, 침투하겠죠. 그게 이제 시간당 일 회 미만이 나와야, 어, 패시브하우스로 인증을 받는 거고요. 어, 벽부형 전열교환기는 지금 흡기와 배기 쪽은 청테이프로 임시로 막았고요. 이 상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뭐 이 현장뿐만이 아니라 타 현장에서도 열회수 환기 장치는 청테이프로 임시 봉인하고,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지금 준비가 다 돼서 들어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팬이 돌아가고 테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일단 감압 테스트에서는 영 점 육육 회가 나와서, 어, 통과 범위에 들어갔는데, 다시 한번 이제 가압 테스트를 해서 두 개를 평균을 내서 최종적인 결과를, 어, 도출해 보도록 한다고 하네요. 일단은 가압 테스트를 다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
아, 가압 테스트도 끝났습니다.
이거 찍으셔도 돼요. 영 점 육구에 나왔네요. 여기 보면 예, 나왔어요.
아, 예, 최종적으로 나온 게, 네,
예, 감압, 가압, 가압이 영 점 칠삼에 예.
칠십삼이 나왔고, 어, 영 점 육구.
그래서 평균값이 영 점 육구에 네.
아, 다행입니다. 예, 다행, 다행이고, 두 테스트, 어, 평균 낸, 어, 성능이 시간당 영 점 육구 회 나왔으니까 요 주택은 기밀 일 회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점 오 리터 시뮬레이션이 나왔는데 영 점 육구 회가 나왔으니까, 어, 이 점 오 리터보다는 조금은 개선된 성능이, 어, 계산될 거라고, 어, 예측이 됩니다.
네. <laughs> 태양 에너지가 실내로 많이 들어와야지 겨울철 따뜻하게 지낼 수가 있잖아요.
네. 그쵸. 네네.
근데 이 유리의 종류에 따라서 일사 에너지가 얼마나 통과되는지 이런 것들이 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인증 기준에서 가지고 있는 그 값이 제대로, 예, 설계 도서에 있는 것들이 제대로 됐는지 이제 확인을 하는 절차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해보면 이제 자외선 같은 경우는 삼십일 퍼센트, 유, 아, 유브이는 삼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가시광선 투과율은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게 에스에이치지씨라고 G, G-밸류인데 이 태양 에너지가 사십이 퍼센트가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시험 성적서 이제 업체에서 보내온 거랑 현장에서 이렇게 설치된 거랑 거의 차이가 없다라는 것들을 이게 간이 테스트이긴 하지만 이걸 통해서 한번 다시 현장 검증을 하는 거죠.
네네. 음, 음,
예, 잘 목표 수치가 잘 나왔습니다.
네.
예.
다행입니다.
예.
<laughs> 오늘 최종적으로 기밀 테스트까지 다 통과를 했고, 이 주택은 예, 성공적으로 패시브하우스 인증이 됐습니다.